육 기자님 도와주세요. 너무 설정 같은가요? 충전할 수 있는 여러분 안녕하세요. 자동차 전문가를 꿈꾸는 글로벌 모터즈에 떠오르는 샛별 나연진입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좋은 날씨만큼이나 제 기분도 기쁘고 설렘 가득한데요. 제가 기분이 좋은 이유가 뭘까요? 오늘 글로벌 모터즈와 함께하는 첫방인데, 첫방에서 제가 평소 눈여겨봤던 차량을 리뷰해보고 또 시승할 기회가 주어져서인데요. 오늘 제가 리뷰해드릴 차량은 바로 신형 EV6입니다. 최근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각광을 받고 있는 차량 중 하나죠. 제가 차알못이기 때문에 여러분의 입장과 시선을 대변해서 꼼꼼한 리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저와 함께 리뷰 시작해 보시죠. 네, 우선 외관 디자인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리뷰할 차량의 컬러는 오로라 블랙펄입니다. 보기만 해도 반짝반짝 빛나고 또 가까이서 보니까 이 펄, 진주 느낌의 컬러가 묻어나는 그런 차량인데요. 제가 저녁에 길을 가다가 저 차 뭐길래 저렇게 빛을 뿜뿜하나 싶었는데 알고 봤더니 이 EV6였습니다. 최근에 페이스리프트를 거치면서 부분적인 변경이 되면서 디자인적으로나 또 기능적으로나 배터리 용량도 커졌다고 하는데요. 하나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 살펴볼 부분은요, 바로 이 헤드램프 부분입니다. 기존의 EV 시리즈를 따라가지 않았던 EV6가 이번에는 패밀리 룩을 좀 닮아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 리뷰해드릴 이 EV6 같은 경우에는 GT 라인입니다. 그래서 이 DRL 부분이 일체형으로 이렇게 쫙 연결이 되어 있는 거 보이시죠? 이게 바로 EV6 신형의 특징이라고 꼽을 수 있겠습니다. 네, 다음으로 측면 부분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측면은 기존의 EV6를 알고 계셨던 분들은 큰 변화는 없는데 하시겠지만 바퀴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바퀴는 자세히 살펴보니까 255에 45 R20인치 바퀴입니다. 이 바퀴 디자인을 보니까요, 디테일함을 살린 것 같습니다. 견고하고 또 디자인 자체가 굉장히 세련되고 깔끔한 디자인으로 바뀐 것 같습니다. 또 제가 EV6 차량에서 가장 인상 깊었던 부분은 바로 이 도어 핸들인데요. 플러싱 타입으로 된 도어 핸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차키를 준비했는데 한번 도어 핸들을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보시면요. 이렇게 딱 누르자마자 이렇게 핸들이 딱 튀어나옵니다. 이렇게 핸들이 튀어나오기 때문에 문을 손쉽게 열 수 있거든요. 지금 제가 팔에 힘이 없는 편인데도 불구하고 쉽게 열렸습니다. 제가 또 EV6에 가장 크게 반했던 부분은 바로 뒷모습입니다. 지금 보시면 여기 옆에서부터 볼륨감이 뿜뿜 살아나면서 이렇게 뒤까지 연결이 되고 있는데요. 이 EV6 차량만의 시그니처 디자인이죠. 이 리어 램프도 일체형으로 연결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조화를 잘 이루고 있다는 점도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차는 GT 라인인데요. 이 GT 라인이라는 거를 확인할 수 있는 게 딱 여기에 보입니다. 딱! 또 여행이나 운동 그리고 주부님들이시라면 이거 빼놓을 수 없죠. 트렁크를 바로 한번 살펴볼 텐데요. 이 EV6 GT 라인 같은 경우에는 여기 후면 카메라 옆쪽에 버튼 하나가 있습니다. 이 버튼을 누르시면 이렇게 소리와 함께 트렁크 문이 열립니다. 트렁크 내부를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여행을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골프 필드를 자주 나가시는 분들은 이 EV6의 트렁크 내부가 조금은 아쉬울 것 같습니다. 이게 내부가 생각보다 넓지 않은데요. 공간 확보를 위해서 이 2열 시트를 앞으로 접는다면 6대4로 공간을 확보할 수 있다는 점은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지만, 골프백을 가로로 이렇게 눕히는 것보다는 대각선으로 한 2개 정도는 들어갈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그래서 내 골프백이 좀 크다 하시는 분들은 2열 시트를 폴딩 하셔서 공간을 확보하는 것도 방법일 것 같습니다. 또 수납을 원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니까요, 수납할 공간이 조금 있거든요. 그래서 이 점도 눈여겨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내부 공간도 살펴봐야겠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운전석에 앉아서 내부 공간을 더 자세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눈앞에 보이는 이 스티어링 휠을 보시면요, 굉장히 디자인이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이 묻어나고 있습니다. 그리고 기존 기아차 같은 경우에는 엠블럼이 이렇게 가운데 정중앙에 딱 크게 있었는데, 변경된 로고와 함께 엠블럼 디자인이 바뀌면서 축소가 됐고, 또 우측에 이렇게 딱 세련되고 간단하게 있으니까 전 개인적으로 이게 더 예쁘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네, 그 다음에 또 이렇게 디스플레이를 한번 살펴볼 텐데요. 제가 또 놀라웠던 건 뭐냐면 계기판과 디스플레이가 일체형으로 돼 있다 보니까 굉장히 조화롭게 보이고, 또 공간이 사실 제가 생각했던 것보다 좀 좁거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시원시원하게 펼쳐져 있다라는 느낌을 받았고요. 또 계기판 보시면 이렇게 충전 후 정보, 그래서 거리, 시간, 연비가 뜨는데 이 정보 같은 경우에도 해상도가 굉장히 좋아서 눈이 아프지 않고 편안하게 이렇게 응시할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보시면 미디어 섹션이 있고요. 또 옆으로 넘겨서 보면요. 전화할 수 있는 기능, 그리고 phone projection, 시네마, 음성 메모, 빌트인 캠 이렇게 설정하실 수 있는 디스플레이가 마련돼 있고요. 하이패스, 세차 모드, 내 차 위치 공유, 그리고 날씨, 캘린더, 스포츠 이런 뉴스도 볼 수 있습니다. 또 발렛 모드도 적용시킬 수 있는 기능도 탑재가 되어 있고요. car to home, 그리고 차량 진단, 알림, 매뉴얼 이렇게 디스플레이가 준비되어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차를 구매할 때 고려하는 것 중 하나가 수납 공간이 잘 마련돼 있는지 먼저 살펴봅니다. 이 EV6 차량 같은 경우에는 콘솔 자체가 굉장히 이렇게 길게 퍼져 있고, 또 제가 보여드리기 위해서 목말라서 지금 이렇게 물을 마시고 있는데 이 물이 여기 딱 들어갈 수 있게끔 공간이 마련돼 있고, 여기 보시면은 지금 여기가 분리가 되어 있어서 그런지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수납할 공간은 넉넉하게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보니까 이렇게 뚜껑을 열어보니까요, 여기도 깊숙이 공간을 활용할 수 있는 자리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곳에 물티슈라든지 휴지, 아니면은 저는 개인적으로 화장품 같은 것도 넣어두고 다니거든요. 그런 거를 충분히 넣어두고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휴대폰 충전할 수 있는 잭을 연결하는 곳이 여기 아래쪽에 있는데, 사실 요거를 사용하기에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이렇게 숙여야 되고 불편한 감이 없지 않아 있거든요. 그런데 이렇게 충전할 수 있는 패드까지 마련돼 있기 때문에 그냥 손쉽게 이렇게 휴대폰을 올려놓으시면 저절로 충전이 된다는 거 한번 살펴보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1열 자리 한번 살펴봤고요. 이제는 본격적으로 2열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2열로 와봤습니다. 일단 제가 키가 큰 편이라서 그런지 뒷좌석의 헤드룸 자체는 좀 공간이 부족한 느낌이 들어서 180cm 이상인 분들은 이 점 꼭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이 시트를 보니까 지금 스웨드 시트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부드럽습니다. 그런데 제가 또 여기서 생각이 드는 건 여기에 뭘 흘렸을 때 흡수도 그만큼 빠르기 때문에 그 점은 유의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또 이 좌석이 지금은 이렇게 정자세로 있는데 제가 키가 커서 여기 헤드 부분이 닿기 때문에 이 리클라이너 기능으로 한번 뒤로 빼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옆에 있는 조절기로 뒤로 이렇게 젖히면은 아까보다는 조금 공간 확보가 된다는 걸 확인하실 수가 있을 거예요. 그래서 조금 이렇게 헤드가 좀 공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은 이 리클라이너 기능도 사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제 legroom도 살펴볼 텐데요. 앞좌석 운전석에 지금 좌석이 제 키에 제 자리에 맞춰져 있습니다. 이 좌석에서 지금 legroom의 그 공간을 보자면 제 손 주먹 한 2개 반 정도는 공간이 확보가 돼서 이렇게 다리를 편하게 이렇게 안락한 상태로 유지하면서 드라이빙을 즐기실 수 있을 것 같고요. 또 바닥 자체는 굉장히 넓기 때문에 이곳에서는 한 3명 정도 충분히 탈 수 있는 자리가 확보돼 있습니다. 자, 그럼 이 중간에 있는 armrest도 한번 살펴볼까요? 이렇게 손쉽게 이렇게 당기면 쑥 내려옵니다. 근데 저는 여기서 또 놀라웠던 게 이건 뭐지 했는데 이렇게 텀블러 같은 거를 놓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 이걸 뒤로 젖히면요, 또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보입니다. 그리고 쿠션감을 좀 느껴봤을 때 평균적인 그 차량의 armrest 정도의 쿠션감을 가지고 있고요. 굉장히 편합니다. 그래서 이 중간에 누가 타지 않고 두 명만 탄다 아니면 혼자만 탄다 했을 때 armrest를 두고 이렇게 편하게 휴식을 취하면서 드라이빙을 즐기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내부 공간도 함께 살펴봤는데요. 이제부터는 저와 함께 드라이빙 떠나보실까요? 제가 전기차는 사실 처음 타보는 거라서 설레기도 하지만 좀 긴장이 되는데요. 처음 타본다는 점 양해 부탁드리겠고요. 본격적으로 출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변속기가 다이얼 타입 기어로 되어 있어서 저는 버튼식으로 하는 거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이 점이 조금 어려울 것 같은데 한번 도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출발해 볼게요. 제가 평소에 타는 차와 다른 점은 이 전기차는 오늘 제가 처음 시승을 해보는 거라서 좀 조심스럽기도 하지만 이 세게 밟을 경우에는 슉 나가기 때문에 전기차 저처럼 처음이신 분들은 이 점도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진짜 이 스티어링 휠이 굉장히 깔끔하고 모던하고 그리고 차량 자체가 굉장히 스포티함과 그리고 화려한 멋도 갖추고 있어서 그 점이 이 차의 가장 큰 매력이지 않을까 싶고요. 아니 근데 제가 세단을 평소에 몰고 다닌다고 했잖아요. 근데 제 차보다 이 승차감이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진짜 깜짝 놀랐네요. 제가 또 전기차는 회생 제동으로 약간 멀미가 날 것 같아서 좀 걱정스러웠는데 그런 것도 전혀 없고요. 그냥 불편한 점이 있다면 이 헤드룸 공간이 좀 좁아서 그 점 빼고는 굉장히 만족스럽습니다.
약 400m 앞.
일단 굉장히 핸들도 그렇고 그리고 악셀, 브레이크 다 스무스하게 밟으면서 갈 수 있다는 점도 장점이고, 방향 지시등을 켜면 사이드미러에 부착된 카메라가 왼쪽 상황 그리고 뒤쪽 부분까지 살짝 다 보여주기 때문에 운전할 때 안정적으로 운전할 수 있다라는 느낌을 받고 있습니다. 일단 좀 속력을 내보도록 하겠습니다. 속력을 냈을 때도 일상적인 대화를 하면서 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소음은 크지 않고요. 이중 접합 유리로 되어 있어서 소음도 방지할 수 있는 기능이 이 덕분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는 사실 처음 봤을 때 이 창문이 좀 좁아 보여서 그게 좀 아쉬웠거든요. 또 스티어링 휠이 만약에 제가 차선을 좀 밟거나 이탈을 했을 때 또 자동적으로 이렇게 고정을 시켜주는데 이질감 없이 딱 돌아와 주기 때문에 그 점도 운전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덥기 때문에 지금 통풍 시트를 센터 콘솔에 부착돼 있는 시스템으로 조절을 해서 가고 있는데 저는 이 센터 콘솔이 수납 공간도 많고 또 이제 겨울에 추울 때는 시트에 열선 시트 그리고 스티어링 휠에도 열선을 작동시킬 수 있는 버튼이 있거든요. 근데 저는 이 버튼이 딱 눌렀을 때 뭔가 피드백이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딱 요런 사운드로 알려주고 진동이라든지 이런 건 없어서 그게 좀 아쉽습니다. 또 운전자가 주행 중에도 편하게 이런 시스템을 조작할 수 있도록 이 통풍구 바로 아래에 공조 조작 버튼이 있습니다. 이 조작 버튼 역시 이 센터 콘솔에 내장되어 있는 조작 버튼과 마찬가지로 터치식인데요. 요것도 딱 눌렀을 때 이제 사운드로 내가 눌렀다라는 표시를 해줍니다. 하지만 이것도 센터 콘솔에 있는 시스템과 마찬가지로 진동이라든지 이런 피드백은 없다는 점 기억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오늘 첫 리뷰이자 시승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과 비교하기엔 좀 어려운데 평소 제가 타고 다니는 차량과 비교하자면 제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차량이 준중형 세단이거든요. 그래서 승차감은 믿고 탔었는데 그거 못지않게 SUV임에도 불구하고 승차감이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스티어링 휠 같은 경우에도 굉장히 고급진 느낌이 뿜뿜 들거든요. 그래서 저는 만약에 제 차와 바꿔주신다면 <laughs> 기꺼이 바꿔드릴 수 있습니다. 너무 이 EV6의 매력에 빠진 것 같아요, 오늘.
네, 오늘 첫 리뷰 차로 신형 EV6와 함께 했는데요. 제가 감히 EV6에 대해 점수를 매기자면 100점 만점에 95점을 주겠습니다. 왜 마이너스 5점이 됐냐면요. 제가 평소에 타고 다니는 차량 같은 경우에는 이 변속기가 버튼식으로 되어 있고 공조 조작부도 버튼식으로 되어 있어서 거기에 익숙해져 있다 보니까 EV6의 그 버튼식이 아닌 이런 시스템이 좀 손에 익숙치 않았던 점, 그리고 제가 키가 큰 편이다 보니까 헤드룸 공간이 좀 부족했던 점이 아쉬웠습니다. 이 점 외에 디자인적으로나 아니면 내구성, 인테리어 등 모두 만족스러웠던 그런 차량이었습니다. 오늘 저의 글로벌 모터스와 함께하는 첫 방이자 또 첫 리뷰하는 시간 가져봤는데요. 많이 부족했지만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리뷰와 함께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고맙습니다.